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금일은 기아자동차의 대표적인 대형 세단 더 K9 준비해봤습니다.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백십오 대의 더 K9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K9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팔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등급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과 후측방 카메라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walk-in 버튼 조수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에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K9 삼 점 팔 사륜구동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이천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K9 삼 점 팔 가솔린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검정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 구만 삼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around view 시스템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네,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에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K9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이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K nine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지만 뒤쪽 쿼터 패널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검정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시트 역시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구만 팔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좌석엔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네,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가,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시스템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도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십구 년식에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더 K nine 삼 점 팔 사륜구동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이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K9 삼 점 삼 터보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검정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시트 역시 사용감 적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장착도 있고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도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around view 시스템 모두 잘 작동되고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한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뒷좌석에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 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이십 년식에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더 K9 삼 점 삼 터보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더 K9 삼 점 삼 터보 사륜구동 마스터즈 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팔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은 없지만 보조석 앞도어와 뒷도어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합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실내 브라운 시트, 네, 카멜 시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브라운 색상과 카멜 시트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시스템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이십, 삼십 퍼센트 네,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십구 년식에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K9 삼 점 삼 터보 사륜구동 마스터즈 투 등급의 차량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더 K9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